안녕하세요. 법무사호인사무소 김민수 법무사입니다. 이 신청인은 세금이 과다하고 일반, 일반 채권자는 사채업자들입니다. 세금은 우선 변제 채권으로 먼저 변제해야 되고 아무리 세금이 많아도 일반의 채권자도 십팔 개월은 변제를 받아야 합니다. 그러므로 변제기간을 우선 변제 채권자 일 회부터 사십이 개월까지 변제하고 일반 채권자에게 사십삼 회부터 육십 회까지 변제하는 변제 계획안을 제출하였으며 사채업자들의 주소를 알 수 없어 수없는 주소 보정과 송달에 가름하는 공고 신청으로 개시결정도 일 년 삼 개월이 걸렸습니다. 신청인 정보, 사건 경과, 신청인 채무, 신청인 재산, 신청인 변제 계획안은 블로그에 올려드렸습니다. 개인회생 신청인의 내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개인회생 신청인은 서울특별시 도봉구에서 거주하는 팔십팔 년생 남성입니다. 재신청인데도 금지명령이 인용되었습니다. 개인회생 채권자 목록을 보면 건강보험공단, 노원세무서, 동안양세무서, 한국장학재단, 삼성카드, 다수 사채업자 개인 채권이 있습니다. 채권 현재액은 원금 일억 삼천육백팔십팔만 이천육백구십구 원이며 이자 오천이백사십칠만 오천육백십이 원, 합계 일억 팔천구백삼십오만 팔천삼백십일 원의 채무가 있습니다. 개인회생 재산 목록을 보면 예금 사십팔만 육천이십삼 원과 보험 이십 원은 청산가치에 포함되지 않습니다. 예금은 백팔십오만 원, 보험은 백오십만 원까지 청산가치에서 공제할 수 있습니다. 자동차, 임차보증금, 부동산, 예상퇴직금이 없어 이분 후 청산가치 합계는 영 원입니다. 개인회생 수입 및 지출에 관한 목록을 보면 급여소득자로 신청 시 일 년을 근무하였으며 미혼이라 일 인 생계비를 적용하여 서울회생법원에 사건을 접수하였습니다. 개인회생 진술서를 보면 어머니 명의 임차주택에서 홀로 살고 있습니다. 채무 증대 사유로는 사업 운영의 실패입니다.
한 번의 개인회생을 신청하여 변제금 미납으로 사건이 폐지되어 재신청하였습니다. 개인회생 변제계획안을 보면 월평균 수입 이백사십일만 사천이백팔십사 원에서 월평균 생계비 백구만 천사백오십 원을 제외한 월평균 가용소득 백삼십이만 이천팔백삼십사 원을 육십 개월 변제하게 개시결정되었습니다. 이분의 원금 변제율은 오십칠 퍼센트입니다. 지금까지 법무사호인사무소 김민수법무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